대산전기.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지금부터 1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회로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시퀀스 문제죠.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논리식과 우리 유접점 회로를 무접점 회로로 변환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이 정도 문제들 쉽게 뭘로? 그렇죠. 논리식으로 변환할 수 있겠죠. 자, 일단 우리가 이 출력을 먼저 봐야 됩니다. 지금 출력이 두 개짜리죠. 그렇다면 논리식도 두 개가 나올 수 있겠네요. 그래서 먼저 y1이라는 하나의 출력을 써주면 되겠죠. A와 y1이라는 뭐 y1을 먼저 쓰셔도 되고요. A를 먼저 쓰셔도 되고요. A와 y1이 지금 병렬로 되어 있으니까 병렬 합. 그리고 여기다가 지금 B가 B 접점으로 직렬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직렬 곱 해주시면 되고요. y2는 지금 y1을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전체 부정을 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까지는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쓰시면 되는데 우리가 무접점 회로로 변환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입력과 출력, 한마디로 A와 B는 입력으로 사용됐고요. 그리고 Y1과 Y2는 출력으로 사용됐죠. 그러면 우리가 바로 이 왼쪽에 바로 입력을 써주고 오른쪽에 출력을 써주게 되는데 A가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입력이자 출력인 자기유지 접점이 있네요. 그럼 자기유지 접점을 제가 위쪽에 잡았으니까 끌어올 때 아무래도 위로 끌어오게 될 테니 이렇게 OR를 만들어주고, 자, 얘가 출발하여 뭐와 B의 B 접점과 직렬 곱이 된다고 하네요. 그럼 이렇게 직렬 곱, 얘가 뭐다? Y1이 된다더라. 그러면 이 Y1을 어떻게? 그렇죠. 바로 자기유지 접점을 빼와야겠죠. 이렇게 빼서 자기유지 접점 넣어주시고, 자, 우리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그렇죠. 뭐가? Y2라는 애를 아직 못 잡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뽑아서 얘의 부정은 Y2입니다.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마무리 완성이 되겠죠. 얘는 전체 회로가 이중 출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출력 단자 2개 그리고 입력 단자 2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완벽한 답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14번 보겠습니다. 다음 진리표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오, 지금 같은 경우 진리표가 굉장히 빽빽합니다. 그래서 물음을 보면요. 일단 논리식 뭐 쓰세요. 그리고 그 논리식을 뭘로? 유접점 그리고 무접점으로 바꾸세요. 굉장히 많은 걸 요구했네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 논리식 간소화를 잘 하신다면은 결과값은 굉장히 간단한 값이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출력을 한번 잡아볼까요? 출력 Y1과 Y2가 있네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진리표를 보고 어떻게 얘네들을 쑥 쑥 뽑아내실 때, 자, Y1 같은 경우 1, 1, 1 세 개가 있네요. 그때 1, 0, 1이라는 거는 A의 A 접점, B의 B 접점, C의 A 접점, 그리고 나머지 1, 1, 0은 A, B, C의 바, A, B, C가 되겠죠. 이 세 개의 합이다. 그렇다면 여기 한번 써볼까요? A, B의 바, C 플러스 A, B, C의 바 플러스 A, B, C다. 그런데 우리 항상 간소화할 때 막 딱 봐서 없앨 수 있는 거를 한번 째려보고 그런 게 특별히 바로 안 나온다 하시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시면 돼요? 가장 공통항이 많은 애를 더해준다. 그래서 저는 한번 A, B, C를 더해보겠습니다. 동일한 입력을 더해도 어떻게 출력은 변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었더니 지금 어때요? A, C는 공통이고 B는 B의 바와 플러스 B가 남죠. 그런데 역시나 얘가 1로 변하네요. 그리고 나머지 얘네 둘도 묶으면요. 뭐가 A, B 공통이고요. 그리고 C의 바와 C가 이렇게 남는데 얘 1로 변하니까 결과적으로 남는 애는 AC 플러스 AB가 남게 되고 얘는 뭘로? A로 묶게 되면은 B 먼저 그냥 쓸까요? 이쁘게. 자, B 플러스 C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얘는 뭐다? Y1의 최종 간소화된 답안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우리 일반적인 사항이고요. 그리고 봤더니 오, 뭐가? 얘가 좀 많네요. 그래서 각각의 출력들을 일단 제가 뭐 해보겠다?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뽑아봤더니 어떠한 게 나오냐? 짠! 제가 이제 시간상 이거를 쭉 한번 써놔 봤어요. 그러면은 지금 총 6가지가 나왔죠. 그런데 우리 일단은 뭐 하자? 내가 공통으로 잡고 머리 있고 머리 없고 만나면은 슝 하고 사라지는 걸 잡아보자. 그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잡았을 때 지금 A의 바와 B의 바 그리고 C 같은 경우가 머리 있고 없고가 만나면은 바로 1로 변화하죠. 자, 이런 것들을 계속 찾아볼까요? 그렇게 찾아봤더니 얘와 공통인 두 개와 머리 있고 없고를 쭉 찾아봤더니 여기 있네요. 지금 B와 C의 바는 공통인데 A의 뭐예요? 머리 있고 없고. 아, 그러면은 B와 C의 바 공통에 A 머리 있고 없고 이것도 없어지겠네요. 그리고 나머지 얘도 봤더니 지금 A와 B의 바가 공통이고 C의 바와 C가 이렇게 없어지겠네요. 그렇다면은 지금 A bar, B의 bar 플러스 B, C의 bar 플러스 A, B bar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짠 하고 이걸 보면서 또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렇죠. 바로 얘와 얘의 공통을 잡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B의 bar 놓고 A bar 플러스 A 그리고 나머지 B, C의 bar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없어지겠네요. 그렇다면 B의 bar와 B, C의 bar가 남게 되는데요. 요거 뭐예요? 시퀀스만의 부울대수 쓸 수 있겠죠. 우리가 B의 bar 플러스 B 그리고 B의 bar 플러스 C의 bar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얘 1로 변하고 나머지는 뭐만 남는다? B의 bar 플러스 C의 bar만 남는다. 얘가 뭐다? Y2더라. 그렇다면 우리 아까 Y1은 뭐였어요? 여기다 좀 정리를 해볼까요? 자, Y1은 아까 A에다가 B 플러스 C, B 플러스 C 그리고 Y2는요, 방금 B bar 플러스 C의 bar였죠. 자, 이거 아까 바 없는 거 맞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우리는 무슨 작업을 한다? 그렇죠. 이제 나머지 얘를 유접점과 무접점으로 만드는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 먼저 유접점을 만들어 볼까요? 슉. 자, A가 이렇게 내려오고요. 시험에서요. 요거 기둥 두 개 줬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분기점 반드시 이렇게 찍으라고 했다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내려와서 여기서 또 분기, 한쪽은 B, 한쪽은 C, 그리고 얘네 만나서 내려와서 뭐다? Y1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하나로 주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로 주어졌으니 여기서 뭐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조금 더 내리셔서 이러한 모양으로 만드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얘를 잠깐 가져가서 슝 좀 깔끔하게 자, 내려와서 저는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B의 바와 그리고 C의 바가 이렇게 만나서 내려와서 Y2. 자, 마지막 콤몬까지 정확하게 한 번 더 이렇게 확인한 상태로 답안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얘를 또 뭘로? 그렇죠. 무접점으로 그리라고 했다네요. 그렇다면 이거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거 한번 지우겠습니다. 자, 무접점은 어떻게 하냐? 우리가 어쨌든 하나의 회로에 다 있기 때문에 입력과 출력을 한 번씩 정확히 쓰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입력과 출력을 잘 보시고 입력을 두 번 쓸 수 없으니 일단 A, B, C 자리를 적당히 잡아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A가 출발합니다.
자, 얘가 무언가와 직렬 곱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무언가가 뭐예요? B와 C의 그렇죠, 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얘와 이렇게 만나서 직렬 곱이 되고요. 이거 조금만 더 뒤에 그려볼까요? 이렇게 이쁘게. 그러면은 요것도 약간 더 여유가 있겠죠. 이렇게 합과 이렇게 곱이 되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마무리 끝났으니까 Y1이라는 출력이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밑에 거 아직 종료되지 않았죠. 바로 B 바와 C의 바, 얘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따서 가면 되겠죠. 이렇게 따서 가면 되겠죠. 둘 다 바로 하고 둘이 합이니까 5. 최종 출력 뭐 Y2 이렇게 해주시면은 Y1과 Y2의 최종 논리회로, 무접점 회로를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험생분들 요거 같은 경우는 간소화 문제, 지금 최신 문제들이 요 논리식하고 그리고 유접점, 무접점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언제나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 혹시나 이 다음 시험들을 계속 준비하신다면요, 삼상 전동회로나 PLC도 언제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문제를 내가 이번에 시험을 봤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용으로 보시면 되겠고, 내가 다음 시험을 본다 하시는 분들은 아, 이러한 유형들이 잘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옆에 판에다가 한번 작성을 해봤고요. 자, 이제 15번입니다. 다음 한국전기설비규정 KC에 의한 전선의 색상표이다. 빈칸을 채우시오. 이거는 필기 때부터 우리 계속 해왔던 건데요. 저같이 공부하신 분들은 아마 조금은 쉽게 접근하셨을 겁니다. 왜냐면은 필기 때부터 우리 L1, L2, L3M 보호도체가 있다면요, 우리는 항상 어떠한 조직을 이루자 그랬어요. 그래서 항상 갈흑회파, 우리는 무슨 파다? 갈흑회파다. 그래서 갈색, 흑색, 회색, 그리고 파, 청색인데 파란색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제 청색으로 많이들 얘기를 하죠. 그래서 갈흑회파 기억하시고, 보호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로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녹색과 노란색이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 녹색과 노란색을 제가 뺑글뺑글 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차되어 있다는 건데요. 이것을 녹색, 노란색 쓰셔도 되고요. 녹색이 아니죠. 녹색, 노란색 이렇게 답안처럼 쓰셔도 되고요. 녹황교차도 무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에 답안처럼 녹색, 노란색 또는 녹황교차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16번 보겠습니다. 다음 약호에 대한 명칭을 쓰세요 해서 오, 풀 버전 이름까지 쭉 써줬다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보이시는 거는 PN, 중성선 겸용 보호도체 교류회로에서 사용하는 것들을 많이 보는데요. 지금 PM과 PL은 우리 직류회로에서 사용하는 바로 요것만 잘 생각하시면 되죠. 그런데 이 문제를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여기 미드라고 되어 있고요. 이쪽엔 라인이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모든 걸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드, 중간선 겸용 보호도체. 왜? 보호도체라는 건 우리 P, Protecting Earthing은 다 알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는 뉴트럴이라서 중성선 겸용 보호도체, 얘는 중간선 겸용 보호도체, 얘는 선도체 겸용 보호도체가 될 수 있겠고요. 자, 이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들이 많으신데요. 우리 이제 법문 규정에는 직류회로에 사용하는 중간선 겸용 보호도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직류회로라는 걸 선생님 꼭 써야 되나요 안 써야 되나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PN도 교류회로용 중성선 겸용 보호도체 이렇게 정식 명칭을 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중성선 겸용 보호도체입니다 이렇게도 많이 얘기하기 때문에 채점자분께서 요 정도 썼을 때 이제 어느 정도를 조금 판단을 잘 해줬으면 좋겠다는 저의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다만 일단 법안에는 직류회로용 중간선 교도체, 직류회로용 선도체 겸용 보호도체라고 작성은 되어 있다라는 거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17번입니다. 안전관리 업무를 대행하는 전기안전관리자는 전기설비가 설치된 장소 또는 사업장을 방문하여 실시해야 되는 용량별 점검 횟수 및 간격에 해당하는 빈칸을 채우시오. 자, 이게 뭐냐면요. 사실 이런 문제나 아니면 감리 문제 같은 경우 우리 선생님들께서 사실상 풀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런데 반면에 이런 문제는 사실 전기 자격증은 없지만 내가 어떤 시설 설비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조금 익숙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나중에 전기기사 및 전기산업기사 같은 거를 취득하시고 나서 우리가 안전관리 업무를 이제 대행하는 회사에서 내가 직접 가서 안전관리를 보고 사인을 하고 문제가 생기면은 처리를 해주겠죠. 자, 그랬을 때 매일매일 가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용량에 따라서 어느 일정 횟수, 월마다 횟수가 있고요. 그리고 너무 가까이, 그러니까 내가 이번 달에 예를 들어 4번을 해야 돼요. 근데 내가 바빠 나중에. 그래서 이번 주에 싹 다 해야지 이런 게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되겠죠. 그러면은 나머지 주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래서 일정 기간별로 월별로 몇 번을 가야 되고 그리고 적어도 며칠 이후에 한 번 점검하고 며칠 이후에 가야 된다라는 이러한 규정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거는 사실 전기안전관리법 이쪽에 있기 때문에 우리 일반적인 공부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한 번에 맞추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대신 약간 느낌상 조금 찍고 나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지금 봤더니 용량, 저압 같은 경우는요, 용량이 작은 경우, 용량이 큰 경우에서 월 1회, 2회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월 1회, 2회, 예를 들어 2회를 봤을 때 오늘, 내일 이렇게 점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점검하고 10일 이후에 다시 점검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켜야 되는데, 자, 그럼 밑에도 일단 월 1회, 지금 300을 초과했을 때, 여기도 300을 초과했을 때 몇 회? 2회. 그 다음에 더 커지면 3회, 4회, 5회, 6회. 그래서 1, 2, 3, 4, 5, 6. 얘는 약간 뉘앙스가 있는데 이쪽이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첫 번째 정도는 맞힐 수 있겠는데 지금 봤더니 용량이 작을 때는 20일, 그리고 조금 커지니까 10일이래요. 그래서 얘도 용량이 작을 때는 20일, 조금 커지니까 뭐 그렇죠, 10일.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7, 5, 4, 3, 19, 8, 7이 아니기 때문에 이쪽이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뭐다? 나중에 선생님들이 자격증을 따시고 나서 어떠한 용량에 따라서 대행 안전관리를 할 때 어떠한 용량에 따라서 이렇게 찾아가실 때 필요한 횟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문제들은 어떻다? 이번에 딱 맞닥뜨렸을 때 바로 풀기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 혹시나 내가 다른 자격증이나 다른 현실, 이번에 자격증을 잘 취득하시고 현장 나갈 때 아, 이런 걸 해야 되는구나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